스마트폰으로 무선 조작하는 기기들 많이들 보셨죠? 예를 들면 버튼 하나로 불을 켜거나 앱으로 쿨링팬을 움직이게 하는 시스템. 저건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지? 앱을 통한 원격 제어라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데 말이죠. 챗GPT랑 HC-06 블루투스 모듈을 가지고 30분 만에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블루투스 모듈 HC06을 활용하여 스마트폰으로 LED를 켜고 끄는 실습부터 시작해서 미니 신호등 프로젝트까지 오직 챗GPT만을 이용해서 만드는 과정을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전 영상에서도 공유해드렸던 프롬프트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고 GPT에게 HC06을 이용한 확장 실습 방법을 알려줘라고 물어봤더니 HC-06 블루투스 모듈로 스마트폰 앱과 아두이노 간 LED on off 제어 실습 가이드를 정리해줬어요. 그러면 바로 이걸 그대로 따라해보겠습니다. 먼저 GPT가 알려준 준비물들을 가져오겠습니다. 블루투스 HC-06 모듈, 아두이노 우노 R3 SMD 호환보드, 아두이노 우노용 USB-B 케이블, 5파이 LED, 220옴 저항, 브레드보드 400홀, 수-수 점퍼 케이블, 암-수 점퍼 케이블을 준비해줍니다. 이제 GPT가 알려준 회로도를 따라 부품을 브레드보드에 꽂고 점퍼선을 잘 연결해줍니다. 그 다음 GPT가 정리해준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아두이노 IDE에 붙여넣고 보드를 연결해서 업로드 버튼만 눌러주면 끝입니다. 이제 스마트폰을 준비해주세요. 플레이 스토어에서 시리얼 블루투스 터미널이라는 앱을 설치한 다음 블루투스 설정으로 들어가서 HC06을 찾아 페어링을 진행합니다. 핀 번호는 1234 또는 0000으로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앱으로 돌아가 HC06과 연결해줍니다. 이제 앱에서 0을 입력하면 LED가 꺼지고 2를 입력하면 LED가 켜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어때요? 너무 간단하죠? 이대로 끝내기 아쉬워서 GPT에게 다시 응용 아이디어도 알려줘라고 물었더니 미니 신호등 시스템을 알려줬고 이걸 직접 구현해봤습니다. 이번엔 LED를 3개 준비해서 적색, 황색, 녹색 불을 각각 연결해주고 GPT가 알려준 코드를 복사해 업로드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앱에서 R, Y, G 문자를 입력하면 각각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이 켜집니다. 이렇게 챗GPT와 함께라면 처음엔 막막했던 무선 통신도 단순한 실습을 넘어 확장 아이디어까지 직접 구현해볼 수 있습니다. 챗GPT의 실습 파트너 역할, 이제 직접 경험해보세요. 더 다양한 GPT 실습 아이디어는 에듀이노 유튜브 채널 도와줘 GPT 시리즈에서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